나 수영복 새로 사야겠다. 너무 오래전에 샀어. 저 래시가드 살까?
행복 어떠?
같이 고를까요?
좋지. 같이 고를까?
래시가드는 수영복이 아닙니다. 꼭 참고해주세요.
개소리야? 니한테나 수, 수영복 아니겠지?
래시가드는 인류의 해악입니다.
너도 인류의 해악이에요?
도대체 레
내일 트위터 짤쟁이들 청출.
<gasps> 말 심했어? 그치만 이런 말 하는 해둥이는 진짜 해악일지도.
래시가드 그거 그냥 긴팔 아니냐. 봐라, 네가 변했잖아. 데뷔했을 때 즈음의 나이. 뭘 같이 봐요. 변태 같아요.
아니 수영복은 변태 같은 게 아닌데?
했을 텐데 아.
애초에 잘못됐어 전제가. 수영복은 변태 같은 게 아니에요.
해둥이가 골라줄게요.
그건 진짜 위험한 발상이에요.
제발 황금 비키니?
이게 이게 수영복 브랜드라는데? 해둥아! 수영복 하나 사자!
비키니는 블랙이지.
해둥아 수영복 하나 사자. 내가 추천 하나 해줘도 될까?
크아, 근자 치워라.
해둥아 이거! 이거 이거! 숏사각 수영복.
크아, 크아, 크아.
야, 니네는 왜 그래? 니네 나한테 그러면서 내가 그러면 안 돼?
수영장 가로.
저 눈 마주쳤어요.
아니 내가 추천해주면 안 되는 거야?
진짜 싸우자 덤벼라.
왜?
야이 변태야, 수영복 치워.
뭘 내가 변태야? 야 완전 자유로워 보이고 좋잖아.
너나 입어, 저리 치워.
몸에, 몸으로 새를 표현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난 개인적으로 이게 좋다고 생각해.
히나야, 방송에서 도대체 뭘 보는 거니?
어때?
우리 거 골랐으니까 우리도 너 거 골라주마.
아유 재밌어라. 야 이제 내 기분 알겠냐? 내 기분 알겠냐고. 나 역지사지 당할 줄 알아야지.
제발 위에 임원 개 제발.
저희가 졌어요. 제발요.
<laughs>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어딜 그냥 어?
그래, 입을 테니